안녕하세요. 페디즈 수의사 이현경입니다. 고양이 사료를 보면 빠지지 않는 영양소가 있는데요. 바로 타우린입니다. 왜 고양이는 타우린을 꼭 섭취해야만 하는 걸까요? 오늘은 고양이 타우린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우린은 피곤할 때 우리가 자주 먹는 박카스 같은 자양강장제에 들어가는 주성분입니다. 타우린은 단백질의 구성요소인 아미노산 중 하나로 대부분의 아미노산들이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만 고양이의 경우 타우린 합성이 아주 적기 때문에 필요한 양만큼의 타우린을 만들 수 없어 식이를 통해 꼭 섭취를 해줘야 합니다. 타우린은 동물성 단백질에서 주로 발견이 되며 심장이나 간, 눈, 뇌의 정상적인 발달과 기능을 위해 필요한 영양소로 혈당이 부족할 때 당분해를 촉진하는 유전자를 활성화시켜서 에너지를 생성시키며 칼슘이 근육세포로 빠르게 이동하도록 도와 에너지 생성을 촉진시켜 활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피로할 때 타우린이 들어있는 자양강장제를 먹는 이유입니다. 또 타우린은 심장과 혈관을 강화시켜주고 뇌신경세포를 보호해줍니다. 고양이용 시판 사료를 먹이는 경우에는 대부분 타우린 결핍이 일어나지 않지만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이거나 채식주의라는 고양이, 강아지 사료를 먹이는 경우에는 타우린 결핍으로 인해 건강에 이상이 발생합니다. 타우린은 부족하다고 해서 결핍증이 금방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최소 몇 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이 되어야 보이며 가볍게는 설사와 소화장애를 일으키고 성장을 억제시키며 번식을 어렵게 만들고 충치가 쉽게 생기고 탈모, 당뇨, 무기력, 면역체계 이상을 유발합니다. 심각하게는 망막변성과 확장성 심근병증을 유발하는데 타우린은 망막세포의 구조와 투시판에 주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타우린이 부족해지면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심각하면 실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심각한 질환은 확장성 심근병증으로 타우린은 심장근육세포의 칼슘 농도를 적절하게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부족하게 되면 심장근육이 정상적으로 수축을 할 수 없어 울혈성 심부전을 일으키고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또 임신한 고양이에게는 타우린이 부족하면 타우린이 태아의 기관 발달과 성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미숙아나 저체중아, 기형아를 낳을 수 있으며 사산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성장기 고양이에게는 타우린 결핍 시 성장 지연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타우린은 많이 복용을 하더라도 소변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독성이 나타나지는 않지만 하루에 섭취해야 할 타우린 양은 킬로그램당 십 밀리그램으로 대부분의 고양이 사료에는 필요한 만큼의 타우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사료를 잘 먹이고 있다면 타우린 결핍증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질이 떨어진 사료를 먹이거나 사료 섭취량이 적은 경우에는 타우린이 부족할 수 있으며 사료 대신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이는 경우에도 타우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시판되는 타우린 보충제를 먹여주시거나 집에서 만들어 먹이는 경우에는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 타우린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식품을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타우린은 결핍이 되어도 증상이 금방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잘 체크해서 먹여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타우린은 포유동물에게 모두 필요한 아미노산이지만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고양이는 체내에서 아주 소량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꼭 섭취를 해줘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사료를 잘 챙겨 먹고 있다면 타우린 결핍증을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사료 섭취를 잘하지 않거나 질이 낮은 사료를 먹이는 경우, 강아지 사료를 계속 먹는 경우나 집에서 만들어 먹일 때는 타우린이 부족해지기 쉬우니 꼭 타우린을 잘 섭취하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의사가 알려주는 고양이 타우린 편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페디즈 웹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